까오슝역 바로 뒤편에 있는 술집인데 나무아미타불 18일 순생 28일 이렇게 해서 얼마 나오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까오슝역 바로 뒤편에 있는 골목에 있는 술집인데 역전식당이라고 하는 식당을 왔어요. 정말 그야말로 전형적인 술집이에요. 부지 읽으시오. 나무아미타불. 그리고 술집에 고기 먹고 술 먹고 맛있어요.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되게 복고풍의 옛날 분위기에 점심 장사도 하고 달마대사는 신경 안 쓰고 고기 먹을 것 같아요. 옛날 일제시대 때 포스터들. 그냥 지금으로 따지면은 이효리. 아, 이효리 너무 옛날 사람이잖아. 누구냐 요새? 그치. 아이유? 여기 보면은 다 옛날 술들 이렇게 진열해 놓은 건가 보네. 여기 역장님도 계시네요. 역장님 안녕하세요. 이 집에서 제일 맛있는 건 맥주지. 18일 순생 28일 재밌냐? 까먹었다. 유통기한이 18일이에요. 그래서 해외 수출이 안 되고 대만에서만 먹는 맥주인데 그냥 되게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에요. 그래서 이런 안주들이랑 제일 잘 어울려요. 그 나라의 음식에 맞춰서 그 맥주가 발달한다 그래요. 그래서 한국은 카스죠. 안주가 나왔고요. 요거는 태국 스타일의 <laughs> sweet chili 소스 새우? 아, 닭고기. 되게 익숙하면서도 맵고 얼얼하다고 하는데 이거는 바질이에요. 대만에선 생바질을 진짜 많이 먹어요. 향미가 진짜 강해요. 한국에 비해서 한 3배쯤? 그래서 맛있지. 되게 향미로워요. 이건 콩바오 비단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검은색 오리알? 전분을 입혀서 튀겨요. 그리고 얘를 콩바오 소스에다가 볶는 건데 밥도둑이죠. 아, 근데 쌀밥이 없네. 대만에서는 이런 류의 덮밥을 진짜 많이 먹어요, 평소에. 공심채라고 해서 모닝 글로리?
모닝 글로리.
이제 소고기 볶음밥인데 밥 위에 꿀꿀이 좀 얹어놓은 느낌. 분위기도 좋고 와볼만 해요. 까오슝이 맛집이 더럽게 없거든요. 그래도 여기는 좋은 게 공항 가기 직전에 여기서 한 개 딱 먹고 가기 나쁘지 않아요. 여기는 분위기도 잡으면서 맛도 괜찮으면서 가격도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 느낌? 이렇게 해서 얼마 나오냐? 35,000원, 40,000원 나와. 비싸. 구독, 좋아요, 谢谢.